네, 국민건강보험고객센터 서울지회 동지들이 시작한 일상을 지키는 우리의 요구 탄핵 퇴진구호 릴레이 챌린지에 함께 동참합니다. 저를 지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지들. 국민건강보험고객센터 지부의 지난 투쟁은 우리가 원하는 민주주의가 어떤 모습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단 한 명도 포기할 수 없는 정규직 전환이라는 건보동지들의 외침은 그동안 이 체제가 초과 착취해온 비정규직 여성 노동자들의 분노와 연대를 또렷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요새 집회에 나온 젊은 여성들과 응원봉에 대한 얘기가 많이 도는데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건보 동지들 생각도 많이 났습니다. 그 집회에 나온 그 여성 동지들이 저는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이 가부장적 자본주의 체제가 켜켜이 쌓아올린 차별과 억압에 맞서 싸워오던 우리 건보 동지들처럼 어디선가 자신의 투쟁을 하고 있다가 이 광장에서 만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 여성 노동자들의 분노와 단결이 지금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키고 있는 가장 중요한 힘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펼쳐질 세상을 더욱더 평등하고 평화롭고 정의로운 세상으로 바꿔나갈 힘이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건보 동지들의 투쟁이 같은 처지에 있는 수많은 콜센터 노동자들에게 또 이 시대의 여성과 청년들에게 앞으로 많은 희망을 보여주리라고 생각합니다. 건보 동지들의 투쟁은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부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아마 또다시 동지들의 투쟁이 다른 여성 노동자들의 투쟁과 함께 이 한국 사회를 뒤흔들 날이 곧 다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꼭 동지들과 매일매일 함께 하겠습니다. 우선 윤석열부터 함께 힘을 모아서 퇴진시킵시다. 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퇴진시키고 여성 노동자를 초과 착취하는 비정규직 제도를 철폐하자! 네, 다음 순서로는 오랫동안 노동 탄압에 맞서 투쟁하고 있는 동지들을 호명해 보려고 합니다. 노조 파괴 비정규직 호텔 만들려는 세종호텔에 맞서서 천일 넘게 복직 투쟁을 이어가는 아, 세종호텔 지부 허지희 동지, 그리고 니토자본의 먹튀 공장 청산에 맞서서 일 년이 다 돼가도록 공장 옥상에서 고용승계 투쟁을 하고 있는 한국옵티칼 하이테크의 박정혜 소현숙 동지, 그리고 A학교에서 여학생들에게 발생한 성폭력을 해결하려고 애쓰다가 부당해고돼서 지금 서울시 교육청 앞에서 투쟁하고 있는 전교조 교육노동자 지혜복 동지, 이 동지들이 윤석열 퇴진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의 민주주의를 만들어가는 투쟁을 가장 앞장서서 해오고 계신 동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동지들께 마이크를 넘기고 싶습니다. 투쟁!